평안한 밤 되셨습니까?
예.
아, 우리 담임 목사님이 조금 아, 열이 좀 있으시고 에, 조금 피곤하셔서 저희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전번에 에, 우리 출애굽 표상하고 에, 출애굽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했죠.
예.
출애굽이 얼마나 우리의 구원에 대한 정확한 표상인가. 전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 했는데 그 애굽 땅은 뭐를 표상한다? 죄악 세상이다. 애굽을 다스리는 임금 바로는 누구를 표상한다?
사단.
아, 사단을 표상한다. 그 다음에 그들이 애굽을 떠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유월절을 통해서만 떠날 수 있는데 에, 죽임을 당하는 어린 양은 예수 그리스도고 유월절은 바로 어, 그 어린 양이 죽는 십자가를 표상한다. 십자가를 통해서 애굽을 죄악 세상을 우리는 탈출할 수가 있다. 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받아들인 후에는 다음 절차가 아, 홍해를 건너야 돼요. 홍해. 홍해를 건너야만이 죄악 세상과 단절을 하게 되는 겁니다. 완전히. 그거는 뭘 표상한다? 우리가 십자가를 믿고 난 다음에 침례를 받아야 된다.
침례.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디 나온 겁니까? 예, 광야 생활입니다. 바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광야의 훈련이 있어요. 거기서 제일 먼저 어, 훈련받는 첫 번째가 신령한 떡과 신령한 음료를 마셔야 된다. 그건 뭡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성화의 삶을 여기서 살아야 된다. 그런데 이제 오늘 공부할 것은 바로 전번에 했지만 바로 이제 시내산 밑에 가서 십계명을 받습니다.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난 작 오십 일째입니다. 아, 그래서 정식으로 어, 신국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의 민족, 하나의 국가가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언제나 새 나라가 선포되는 거는 에, 헌법이 통과되고 났습니다. 나서요. 우리나라가 지금 대한민국이 몇 번째 나라입니까? 대한민국 독립 이후에 우리가 몇 번, 몇 공화국이죠? 제칠 공화국이에요. 해방 후에 나라가 일곱 번 바뀐 겁니다.
헌법이 일곱 번 바뀌었으니까 제칠 공화국. 예. 헌법이 한 번 바뀌면 나라가 한 번씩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정식으로 하나님의 신민으로 구분되는 것은 모세가 오순절날 십계명을 받으면서부터 하나님의 신국이 되는 겁니다. 그 신약에 와서는 성령의 역사를 받음으로 은혜의 왕국이 시작되는 거예요. 오순절날. 그렇죠? 네, 똑같은 거예요. 십계명 받고 난 후에 그 다음에 드디어 요단강을 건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으로 들어감으로써 우리가 이제 하늘에 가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정확하게 출애굽은 뭘 표상한다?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늘나라에 가는 것을 그대로 표상을 하고 있어요. 예, 십계명은 전번에도 조금 얘기했지만은 우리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는데 이거는 앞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갈 생명의 법칙을 받는 겁니다. 신명기 사 장 십삼 절 여호와께서 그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로 지키라 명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예. 그래서 모세가 십계명을 받음으로 드디어 신국이 성립이 되는 것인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법칙입니다. 예. 여러분, 제가 질문을 할까요? 어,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데, 예, 쉽게 말하면 십계명을 지키는데 구원받기 위해서 십계명을 지키는 겁니까? 구원받았으니까 지키는 겁니까?
구원을 받았으니까.
받으려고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미 죄악 애굽 세상에서 나왔어요. 십자가와 침례를 통해서 나왔어요. 이미 구원은 받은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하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길, 그것은 율법을 지키는 겁니다.
아멘.
대부분의 개신교회가 우리 교회가 안식일 지키는 것을 오해를 해요. 오해를. 안식일 교인들은 아직 구원을 못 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으려고 십계명을 지킨다. 이렇게 말해요. 구원의 원리가 믿음으로 십자가로 되는 거지 법으로 되는 건 없어요. 그건 구원을 유지하는 수단입니다. 아, 분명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십계명을 받는 것인데 이거는 뭐라고요? 이거는 말씀 안에서 사는 거고 에덴 동산에서부터 주어진 생명의 법칙이었습니다. 이건 선악과로 십계명이 표상적으로 나타났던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법을 어기면 죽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러므로 말씀 안에서 율법 안에서 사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당시부터 당신의 피조물에게 주시는 생명의 법칙이요, 생명 유지의 조건이에요.
예, 그게 십계명 지키는 게, 율법 지키는 게 말씀 안에 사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아멘.
그게 이제 우리가 꼭 구원받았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법을 어기면 다 죽었어요. 뭐 안식일 날 만나 들어가는 사람도 죽었고, 또 안식일 날 나무하러 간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 사람들 다 죽었습니다. 아, 그래서 이 생명을 얻는 조건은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예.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무엇의 인도함을 받는다? 아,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함을 받는다. 예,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이제 성소가 이렇게 지어지고 난 후부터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나타나요. 성소 위에 구름기둥, 불기둥과 구름기둥은 따로따로 있는 겁니까? 하나입니까? 불기둥 따로 있고 기름, 구름기둥 따로 있고 이렇게 따로 있을까요? 따로 있다는 분 손 들어보세요. 따로 있다. 두 개가 하나라는 분 손 들어보세요. 네, 하나. 맞아요. 낮에는 구름기둥이에요. 이 구름기둥의 역할이 뭐예요? 광야가 뜨겁잖아요. 그러니까 구름으로 쫙 여러분 구름 피워주면 얼마나 좋아요.
햇빛 가려고.
그리고 에어컨 역할을 하는 겁니다. 낮에는. 밤에는 광야가 또 추워요. 되게. 예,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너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필요해요? 난로가 또 필요해요. 그래서 밤에는 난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죠. 물 주시죠. 발이 부르지 않게 하시죠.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시죠. 뜨거울 때는 구름 기둥으로 에어컨 만들어 주시죠. 추울 때는 난로 피워주시죠. 뭐 불편한 게 뭐가 있어요? 네, 그들의 노력으로 사는 거 하나도 없어요. 백 퍼센트. 그러나 말씀만 어기면 반드시 죽었어요. 말씀 안에만 살면 반드시 살아요. 네. 그거는 우리가 이 땅에 지금 사는 것도 말씀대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거라. 말씀만 지키면 그건 다 유지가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이렇게 했다. 그래서 이 불기둥과 기름기둥은 누구를 표상한다?
예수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를 표상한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주신 이유는 뭐라고 그랬죠? 예, 순종을 가르쳐 주시려고. 그들이 모세가 이, 이 광야의 지리에 대해서는 손바닥 보듯이 훤해요. 거기서 사십 년 있었기 때문에, 예, 그 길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름기둥으로 이리로 가라 저리로 가라 하신 게 아니에요.
분명히 이쪽으로 가야 빠른데 하나님은 거꾸로 가라고 하셔요. 그럼 그대로 따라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순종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게 성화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 지금 배우, 구원 얻은 사람이, 침례받고 구원 얻은 사람이 필요한 건 뭘 배우는 거예요? 순종 배우는 거예요.
순종.
순종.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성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예수께서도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은, 아, 이 한 서기관이 물어봐요. 선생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묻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예, 율법이 무엇이라고 기록되느냐? 이렇게 율법이 무엇이라고 기록되느냐? 그러니까 그 서기관이 대답을 합니다. 뭐라고요? 예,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뜻을 다하고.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바로 뭐예요? 십계명의 두 원칙이죠.
십계명.
첫 번째 돌판은 우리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규정한 거고, 두 번째 돌, 돌판 이쪽 거는 뭐예요?
예.
인간과 인간과의 관계. 그래서 이거를 십계명 지키라는 말이에요. 그게 구원의 영생의 조건이라는 겁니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래서 네, 구원 받으려면 뭘 지켜야 돼요? 십계명, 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십계명.
율법을. 네. 그렇게 율법 준수가 영생의 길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 제가 질문을 또 하나 드리죠. 우리가 이 죄사함 받고 구원 얻는 것이 쉬울까요? 얻은 구원을 유지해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쉬울까요? 여러분, 천국에 가는 거하고 구원받는 거하고는 똑같은 거예요? 틀린 거예요? 어떻게 보면 같지만 정확히 보면 틀려요. 여기서 말하는 구원이라는 것은 제가 말, 말하는 것은 죄악 세상에서 건짐을 받고 의인으로서 인정받고 하나님 백성 되는 게 뭐예요? 일단 구원입니다. 근데 그것이 바로 천국에 가는 건 아니에요. 분명히 성경에 이렇게 말했어요. 예. 현재의 고난과 고통을 잘 이기고 믿음에 결국 예, 영원한 구원을 받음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에 가는 거하고 일단 죄악 세상에 나온 거하고는 틀려요. 우리가 이 죽자마자 천국에 간다는 그건 성경의 가르침이 아니에요. 죽은 다음에는 예수님 오실 때 부활하는 겁니다.
아멘.
예, 그때 이제 그 시간차가 있어요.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죽고 난 후에 예수님이 재림한 후에 우리는 부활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근데 지금 예수 믿고 죽은 사람은 어떻게 믿었든지 다 천당 가버린 겁니까? 그게 아니에요. 심판의 시간이 또 있어요. 다른 심판이죠. 예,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했느냐 그걸 보는 거예요. 근데 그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죄악 세상에서 나오는 구원, 그게 쉬워요. 천국에 영원히 가서 사는 그 구원, 그게 쉬워요. 둘 중에 어떤 게 더 어렵고 어떤 게 더 쉬워요?
둘 다 쉽지 않아요.
구원, 구원 죄악 세상에 나오는 게 더 어렵다는 분 손 들어보세요. 천국에 영원히 들어가는 그게 더 어렵다는 분 손 들어보세요. 이 번이죠?
예.
일 번, 일 번 있어요? 이 번. 그러니까 여러분, 이족까지 합쳐서 이백만 명이 다 침례받고 나왔어요. 홍해를 건너서. 예. 믿는다고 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일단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의지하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어떻게 믿는다는 건 어렵지만 어떻게 보면 쉬운 거예요. 믿기만 하면 되니까. 그렇지만 그 자체가 곧 하늘에 가는 건 아니에요. 여기서 착각을 하는 거예요. 아, 구원 받았는데 뭐. 아니야. 하늘에 가는 건 사십 년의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이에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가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네.
예.
자, 그래서 이 구름 기둥과